Yo, what up? 아이스강입니다. 네, 요즘 따라 저희 어, 다단계 미래 유튜브 채널 어, 구독자 수도 점점 높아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나름 어, 정말 관심 있는 댓글, 예, 그리고 뭐 좋아요, 예, 구독, 예, 모두 다 예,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거든요. 예, 그리고 어, 제가 일단 어, 유튜브를 완벽하게 잘하는 어떤 그런 어떤 유튜버가 아니라 좀 어, 제가 좀 어, 부족한 부분들을 어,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어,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 일을 하다 보면 어, 여러분들의 나름 upline, 뭐 여러분들 나름 이제 기대는 어떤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예를 들면 여러분들을 꼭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 사업에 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하다 보면 보상 플랜 같은 구조를 보면 여러 가지 어, 구조가 여러 가지 다양해요. 예, 그 중에서 가장 요즘에 많이 하고 있는 보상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 바이너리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어 여기 비즈니스 센터가 여기 있으면 좌우로, 예, 실적, 좌우로 이제 팀으로 나눠져 가지고 이제 어, 커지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어, 바이너리 구조 안에서 여러분들 장단점을 여러분 이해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어, 보상 플랜 특징상 어, 이 안에 어, 사람들이 그 이 구조 안에 따라가면서 어, 범하는 실수와 그리고 범하지 말아야 될 실수 이런 것들이 막 나오거든요. 근데 바이너리는 그나마 그래도 어, 단점이 좀 덜해요. 예, 다른 보상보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바이너리 구조가 괜찮다라는 생각하는데 근데 여기도 어, 단점이 있다. 예, 단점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이제 어, 좀 컨설팅 받고 좀 상담 받으려고 나름 그래도 직급자고 막 매억씩 버는 어, 이런 스폰서나 상위 스폰서한테 어, 상담 요청을 하고, 하거나 애프터 미팅을 할 수 있어요. 예. 애프터 미팅을 하다 보면 그 스폰서한테 어, 나름 이제 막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성공하게 대한 얘기를 뻔한 얘기를 또 하겠죠. 예. 포기하지 말고 여기 직급까지 오라 뭐 이런 얘기를 뭔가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내용을 하다 보면 그 가운데서도 또 더 자세하게 라인에 대해서 물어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나름 대실적 있고 소실적 있고 이렇게 하는데 어, 제가 아는 이 리더가 이런 조언을 했다고 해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저도 나름 되게 존경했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을 받고 있는 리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사람하고 같은 라인이면 모르겠어요. 근데 그때 제가 일을 했을 때는 같은 라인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형제 라인인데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리더 중에 한 명인데 제가 이 사실을 딱 듣고 충격을 받았거든요. 예, 그게 뭐였냐면 이런 거죠. 이제 어, 라인에 대한 조언을 하는데 이런 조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소실적 있고 대실적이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사업이 잘 안 되니까 조언을 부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조언을 했대요. 대실적 가운데 사업을 예, 제대로 잘 운영을 못하거나 잘 하지 못한 사람들을 어, 육 개월 쉬었다가 어, 소실적에 다시 붙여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와, 정말 이름만 얘기해도 누구나 다 아는 직급자고 누구나 다 아는 리더인데 어떻게 하부에 지금 어, 신규는 아니지만 나름 그래도 리더로 성장하려고 하는 이 사람에게 이런 조언을 하지? 그게 저는 너무 놀라웠던 거예요. 이게 왜 놀라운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네트워크 마케팅은 모든 회사를 다 합쳐봤자 매출 한 오조 정도 되나? 네. 만약 오조 정도 되는 파이를 가지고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그 이상의 파이를 키울 수 있거든요. 이 산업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돈 벌 수 있고 이게 문제 해결이 되는 어떤 그, 어, 과학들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제품만 체험했지 네트워크 마케팅 해보지 못한 사람들 아직도 천지 정말 많이 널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을 전달하는 속도는 영원히 영원히 출산 속도보다 느려요. 예, 영원히 그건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출산하는 속도가 너무 많고 너무, 그러니까 수요는 끝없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기존에 내가 파이 안에서 얘네들 요렇게 움직였다, 요렇게 움직였다, 요렇게 뭐 대실적인 밑에 있는 애들을 왼쪽에 넣었다, 이런 짓거리를 하다 보면 아, 저는 그게 정말 수준이 낮다고 생각되거든요. 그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대실적이 될 수 있어요. 그 사람은 여러분의 대실적이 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 밑에 등록되는데 여러분은 뭐 어떻게 보면 직급자도 될 수도 있고 대실적이 되고 저 밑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그 사람은 누군가의 소실적 될 수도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그 소실적 될 수, 그 있는 사람은 그 하부의 그 사람과 상관없이 나한텐 대실적이기 때문에 이기적으로 내가 걔를 빼서 내 소실적에 넣는다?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파이를 더 키울 생각하지 않고 이 파이 안에서 썩어 빠진 일을 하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리더들의 그 한심한 전략을 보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충격에 빠지는, 그러니까 충격에 빠졌다는 게 정말 감정적으로 제가 빠진 게 아니라 화가 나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드렸을 때는.
아, 정말 실망스럽구나. 아, 정말 겉으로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모두 다 선한 영향, 선한 영향을 하면 딱 그분이 떠올라요. 와, 얼굴은 완전 엔젤, 완전 천사예요. 근데 어떻게 그 최소 삼억은 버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조언을 할 수 있을까? 실제로 그렇게 했다는. 그리고 실제로 제가 top 리더들의 어, 진짜 라인에 이동하면서 깃발을 잘 꽂아가지고 올라간 사람 저는 사실 알고는 있는데 그게 그렇게 복제돼서 내려왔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리더로 성장하는 사람에게 그런 조언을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만약 아이스강한테 물어본다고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절대 조언하고 싶지 않아요. 만약 저한테 누군가 와서 상담하거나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첫 번째로 아니 깔린 게 사람인데 깔린 게 사람인데 본인이 계급을 정해가지고 어떤 고객을 원하냐, 프리미엄 고객, 좀 중산층 그 천만 원 이상 버는 고객을 원하냐, 이런 고객을 원할 때는 본인이 기술 세트, 기술 세트, 마인드셋 뭐 이런 것들을 업그레이드해서 그 사람과 놀 수밖에 없는, 그 중산층하고 어울릴 수밖에 없는 그 기술력을 가지는데 개발해서 함께 하면 그런 사람들이 본인이 고객이 된다. 그런 사람 밖에 네트워크 마케팅 모르는 사람 아직도 많다. 근데 본인 계급으로 나눴을 때 본인은 어떤 사람을 지금 타겟할 수 있냐. 오히려 이런 걸 물어보면서 본인이 뭐 지인, 가난에 쩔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 타겟한다고 했을 때 저는 분명 어, 기술이 없어도 그런 사람 타겟할 수는 있다. 근데 본인은 이 비즈니스에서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예. 그러면 타겟하려면 이런, 저는 사실 타겟 대상, 그리고 타겟 했으면 그 그릇에 필요한 말빨이든 어, 경제 아이큐든 경제 경영에 대한 나름 그, 그 사람을 뭔가 문제 해결하는 어떤 시스템이든 나름 나의 다른 어떤 장점이든 어필하든 클로징 뭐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그 사람을 이 파에서 오조에 대한 파일을 더 확장하는 그런 새로운 리더들을 창출하는 데 집중할지, 기존에 있는 리더, 기존에 있는 그 나의 대실적이든 뭐 아무튼 그런 사람들을 뺐다 꽂았다 하고 육 개월 어떻게, 이 자체가 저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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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심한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 이렇게 하니까 욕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입장에서는 그게 대실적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누군가는 그게 겨우 소실적으로 들어온 사람을 당연히 그, 그 소실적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능력이 없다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대실적이라면 여러분 능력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능력이 개뿔도 없어. 이 사람 그냥 대실적이 어떻게 되다 대실적이 됐어요. 그러면 그냥 직급 좀 리더로서 좀 뭔가 이렇게 어 뭔가 어 뭐라고 하죠? 완전 아마추어 아니라고 해서 그 사람을 현혹시켜 가지고 아 나랑 그럼 내 소실적이 들어오면 내가 서포트 해줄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애는 또 뭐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 자체가 이 게임이 어, 여러분들이 좀 고급스럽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삼억 벌든 뭐 십억 벌든 오십억을 벌든 무슨 소용있어요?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 리더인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빛나고 있는 별들은 그냥 별뿐이에요. 아직 찾지 못한 행성 같은 어마어마한 리더, 이 네트워크 마케팅 전체 시스템을 아예 박살낼 수도 있는 리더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런 리더가 밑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이 환경 자체를, 적어도 이 문화 자체를 여러분들이 정말 건강하게 가져가야 되거든요. 오조에서 십 조를 가야 되고 십 조에서 이십 조 가야 되지, 오 조 안에서 맨날 바꿨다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바꿔치기 하면서 내가 돈을 버는 사람 제가 알고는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사기꾼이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미래 안에서 제가 현실 점검하는데 여러분 이걸 잘 들어야 돼요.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정말 능력치가 정말 정말 능력이 있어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 사람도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진짜 이 사람 능력이 있어요. 진짜 이 사람 능력이 있어요. 매년 계속 성장하는 게 보여요. 이 사람하고 소문만 잡으면 모두 다 골드, 그 뭐죠, 이제 어, 금이 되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언하고 이렇게 조언, 그리고 그렇게 직급을 갖다고 하는 게 그렇게 돈을 벌고 싶은지 모르, 그렇게 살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보이는 게 다가 아닌 거예요. 보이는 게 헛된 거일 수도 있어요. 안 보이는 그 뒤에 그게 훨씬 여러분들 어, 리서치를 해보고 그 안 보이는 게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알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게 여러분 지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저는 생각돼요. 예. 아무튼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피스.